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브라이프TV의 러브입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12일 오후 시간이고요. 제가 오전 시간에 이제 기아자동차에서 나온 K7 차량 촬영을 했고, 이어서 오후 시간에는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두 번째 차량은 르노 삼성에서 나온 중형 세단 SM6 차량입니다. 르노에서 탈리스만이라고, 네, 르노에선 탈리스만이라고 나오고, 현재 이 SM6 차량은 이제 국내에서 생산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은 처음에 2016년에 나왔고요. 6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준중형차들 가격대가 상당히 높아졌죠. 이제 뭐 K3라던가 아반떼, 특히 아반떼 차량들이 준중형차들이 가격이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요즘 이 SM6 차량이 또 주목을 받고 있는 게 가격대가 2천만 원대 초반부터, 물론 옵션이 별로 없는 깡통차는 그 가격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준중형이나 소형 SUV보다 중형 세단을 가격을 가성비 좋은 그런 중형 세단으로 구매할 수 있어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이제 차량 외부부터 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부부터 보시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여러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르노 삼성에서 나온 SM6 차량입니다. 중형 세단이고요. 이 차량이 처음에 이제 나왔을 때는 2016년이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7년식입니다. 17년 7월식인데 지금 5년 정도 되었고요. 현재도 이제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르노 삼성의 중형 세단입니다. 크기도 상당히 크고요. 네, 제가 조금 전에 이제 또 운전을 많이 하게 됐어요. 1시간 정도 운전을 했는데 굉장히 편하게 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렌트 차량이고요. 현재도 운행 중인 그런 차량입니다. 색깔은 블랙이고요. 네, 차량 제원은 이렇습니다. 자, 이제 이 SM6 차량 주유구부터 해서 트렁크 그리고 내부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SM6 차량 같은 경우는 주유구가 조수석 방향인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고, 여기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휘발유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가솔린 엔진의 휘발유 차량이고요. 이쪽에 이제 휘발유 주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SM6 차량 주유구 살펴보았습니다.
네, 이 차량 이제 트렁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여기 아래 보시면 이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 네, 전동식은 아니고요. 자, 제가 쭉 이제 여러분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굉장히 넓습니다. 이 안쪽으로 좀 깊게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까지 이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중형 세단으로서 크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짐을 적재하거나 야외에 이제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가기에는 적당한 크기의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네, 이제 뒷좌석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SM6 마크가 또 있네요. 뒤로 상당히 지금 밀어 놓았는데요. 자, 이제 세단 차량이다 보니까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가죽 시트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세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아까 음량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후열 같은 경우는 지금 온열 시트는 없습니다. 온열 시트는 없고요. 좀 심플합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후열 송풍구 있고요. 굉장히 이제 뒤로 밀어 놓았는데도 공간은 충분합니다. 그 크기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지금 머리가 바람에 계속 날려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크기는 지금 탔을 때 굉장히 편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운전석 조금 후에 설명드리겠지만 저 모니터가 이렇게 크게 보이죠? 네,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 뒷좌석에서 본 운전석과 조수석 모습이고요. 이제 운전석으로 이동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운전석 같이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모습이에요. 최근에 계속 이제 기아 차만 하다 오랜만에 제가 또 르노 삼성 차량을 리뷰해 봅니다. 자, 이쪽에 있어요. 스타트 버튼은 여기 살짝 오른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시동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여서 지금 시트가 자동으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자, 왼쪽부터 소리가 많이 나네. 왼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특이사항이 없어요. 이제 윈도우나 사이드 미러 작동하는 버튼이고요. 이쪽에 보면 핸들 열선이 여기 있습니다. 아까 제가 이제 운전을 할 때 왜 이렇게 핸들이 뜨겁지 했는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요 버튼, 다시 볼게요. 요렇게 눌러 있었어요. 그래서 핸들이 따뜻해집니다. 열선이고, 요거는 이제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이고요. 계기판에 대해서는 조금 후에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이제 핸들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르노 삼성의 마크가 있고 지금 사람들이 거의 없죠. 오늘 이 장소를 두 번 왔는데 한번 클랙슨 눌러보도록 할게요. 네, 클랙슨은 그냥 특이사항은 없네요. 네, 이 소리가 나옵니다. 이제 계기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 이 SM6 차량 CF 봤을 때 계기판 색깔이나 모양이 변한다는 거 한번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아까 운전하면서 좀 변형을 해봤는데 한번 같이 보시면은 여기 버튼을 눌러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제 멀티센스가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은 스포츠 모드로 바꿔볼게요. 계기판이 이렇게 변합니다. 스포츠 모드. 그리고 오른쪽에 컴포트로 바꿔볼게요. 컴포트 달라지죠? 그리고 이제 에코 모드. 지금 이게 계속 시트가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요. 자동으로. 뉴트럴. 이게 가장 일반적인 그런 계기판이죠. 그리고 퍼스널. 여기 보라 색깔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참 신기하죠? 이렇게 해서 총 5가지 모드가 계기판에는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7년식입니다. 지금 5년이 조금 안 되어 있는데 95,977km, 그러니까 2만 킬로가 조금 되지 않게 1년에 주행을 했던 것 같고요. 2000cc 휘발유 모델입니다. 2000cc 휘발유 모델이고, 이제 오른쪽 좀 멀티미디어, 여기가 이제 큰 이렇게 화면이 있죠. 이 모니터 쪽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SM6 차량 같은 경우에는 멀티미디어 기능이 이렇게 센터 fascia에 있고요. 큰 모니터죠. 여기 이제 버튼을 눌러서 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3월 12일 4시예요. 4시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게 다 터치로 가능합니다. 메뉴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전화, 라이브링크, 차량 시스템, 네, 이렇게 있고요. 내비게이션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 내장이 되어 있는 이제 내비게이션이 보여요. 이제 검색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통합 검색까지 이제 쭉 나오게 됩니다. 자, 시간이 너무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간단한 건 좀 넘어갈게요. 멀티미디어 같은 경우는 이제 라디오나 DMB, 사진이나 이런 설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화, 라이브링크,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ambient light라던가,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도 이제 들어오고 있죠. Ambient light 좀 볼까요? 이런 식으로 지금 아까 모드를 바꾸면 이 색깔도 다 바꾸고 밝기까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드는 아까 좀 살펴보셨던 것 같고, 그리고 시트 마사지도 가능해요. 지금 제가 마사지를 받고 있어요. 네, 이 기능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파워 모드, 소프트 모드, 요추 모드도 있는데 이따 제가 요추 모드로 이제 차 협찬이 끝났고 반납할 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멀티센스, 주행 보조 시스템, 주차 보조 시스템, 드라이빙 에코까지 쭉 있습니다. 간단히 좀 넘어갈게요. 이렇게 기능들이 있고요. 메뉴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메뉴 모양도, 메뉴 여기 지금 이름 6라고 되어 있는데, 이름 6이라고 되어 있는데 또 다른 걸로도 좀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 좀 살펴볼게요. 아래쪽은 에어컨하고 히터 시스템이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오토를 누르게 되면 지금 온도 그리고 여기 이제 풍량도 맞춰져 있고요. 좀 올려볼까요? 이렇게 지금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온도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다이얼 방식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듀얼 에어컨을 좀 켰고요. 네, 에어컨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래쪽에 요거는 이제 성에 제거나 이런 쪽은 잘 아실 거고, 비상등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M6 소리 여러분들 많이 아실 텐데 좀 특이하죠? 네, 이 소리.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 운전석하고 조수석, 온열 시트하고 통풍 시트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go and stop off 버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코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걸 누르면 아마 안경이나 이런 걸 좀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기어는 계단식입니다. 계단식이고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이렇게, 네, 잘 보이죠? 네, 이렇게 되고, 자, 이제 매뉴얼은 왼쪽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매뉴얼 표시가 되죠. 네, 기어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 기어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SD 카드나 이제 USB 포트 충전할 수 있는 핸드폰을 충전도 가능하고, 여기 두 개는 제가 꽉 채워놨는데, 네, 지금 좀 목이 타고 오늘 날씨가 오늘 더울 정도예요. 네, 20도가 넘어서 이렇게 음료수 꽂을 수 있는 컵홀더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 이 조그 셔틀이라고 하죠. 이걸로 이제 좀 매뉴얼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아까 이제 요 버튼 눌러서 제가 계기판 모습들 좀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이렇게 돌려가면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요거는 이제 보시면은 좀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고, 이거는 speed limiter 기능입니다. 조정을 할 수 있고, 요거는 제가 아까 열었는데 조금 이게 조금 느슨하게 되어 있어서 따로 열진 않을게요. 예, 콘솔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차 이제 등록증이나 저게 보관되어 있네요. 이제 각종 수납 공간이고요. 송풍구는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네 곳이고요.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은 특이사항들 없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2017년식 르노 삼성의 중형 세단 SM6 지금까지 운전석과 조수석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르노 삼성에서 나온 중형 세단이죠. SM6 차량 2017년식 모델인데요. 이 차량 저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동안 제가 이제 현대 기아차들 좀 많이 리뷰를 했죠. 그래서 이 센터 fascia라던가 이 기능들에 굉장히 현대 기아에 맞춰져 있었는데, 오늘 좀 오랜만에 이제 르노 삼성 차량을 저도 운전을 하다 보니까 조금 다르죠. 기능들도 그렇고 계기판도 그렇고 심지어 방향지시등 소리까지도 좀 다르죠. 그래서 이 차량 하면서 멀티미디어 기능들이 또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마사지도 현재 지금 요추 마사지를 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편해요. 네, 잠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두 대를 리뷰를 했고요. 네, 아마 이 차량을 먼저 할지 또 앞에 했었던 K7을 먼저 할지는 저도 이제 보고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SM6 차량은 현재도 판매가 잘 되고 있고 또 탈리스만이란 이름으로, 근데 이제 지금 페이스리프트나 그 모델들이 그렇게 큰 변화는 없었어요. 계속 이 모델들로 나오는데 조금 전에 제가 이제 기사를 봤더니 탈리스만은 단종이 되었다는 기사를 봤는데 자세한 내용은 편집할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지만 준중형차보다는 가격대 부분에서 가성비 좋은 중형 세단 SM6 차량 여러분들께 추천하고, 이 영상 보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열심히 촬영을 오늘 주말 시간을 다 보내며 하고 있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꼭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양한 차량 리뷰 이 따뜻한 봄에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내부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수서역에서 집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저녁은 역 주변에서 간단히 먹었어요. 점심 오늘 좀 거르고 이제 촬영이 오늘 두 건이 있었습니다. 차량 촬영 두 건을 다 했고요. 네, 그리고 집까지 한 5분 정도 남았습니다. 상당히 피곤하네요. 주말 시간 오늘 또 다 이제 좀 보냈는데, 여러분 러브라이프TV는 계속됩니다. 이제 또 들어가서 오늘 라이브를 켤지 지금 캠을 새로 샀거든요. 그래서 그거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또 라이브 방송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